여러분, 수국황후입니다. 아, 오늘은 음, 이천이십일 년도 어, 일월달, 일월달에 어, 과연 이 범띠분들은 어, 이렇게 좀 어떻게 풀려나가는지. 사실 뭐 요즘 이 시국이 굉장히 어지럽잖아요. 매일 뉴스에서 터지는 이야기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취업 전선이라던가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 뭐 영업하시는 분들, 뭐 굉장히 힘이 들죠. 그쵸? 그런데 이게 뭐 일월달이 된다고 해서 뭐 연이 바뀌어가지고 확 풀리면 좋겠죠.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일월까지는 어 조금 주춤하다. 어 그렇게 큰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이제 과연 어떤 문제들이 좀 있는지 한번 이런 것들을 한번 봤습니다. 일단은 이천이십일 년도는요, 이 소띠의 저긴데, 소띠와 이제 이 범띠의 또 이 궁합적인 부분을 한번 봤어요. 이제 이게 궁합이 뭐 남녀간의 궁합도 있겠지만 사실은 이제 내가 태어난 해와 그 다음에 또 지금의 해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둘이가 이렇게 상충 부딪히는 해가 될 수도 있고 또는 또 잘 풀려 나갈 수 있는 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이 경자년에는 굉장히 좀 많이 범띠분들이 힘이 들었어요. 힘이 들고 그리고 또 뭔가 자신의 어떤 신체적인 뭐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신변의 변화도 굉장히 좀 많이 어, 있었다라고 봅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laughs> 범띠분들 일월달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뭔가 인정을 받기가 조금 힘이 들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뭔가 가족이나 아니면 뭐 회사, 사회생활 뭐 이런 데서 내가 좀 인정을 받기가 힘이 들다. 그러니까 아직은 때가 아니다라는 말이 사실적으로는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약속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 우리가 약속, 신뢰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한데 아무래도 이 범띠분들은 약속이나 좀 이런 부분에 좀 약한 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뒤에서 빵 하고 터집니다. 일월 달에 이제 터지는 거죠. 아, 골머리가 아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약속이나 신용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좀 잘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디서든 정착을 좀 어, 이렇게 쉽게 이렇게 좀 잘 할 수가 없다. 뭔가 내가 새로운 곳으로 이동을 했다거나 아니면 이사를 했다거나 한다면 아무래도 좀 이 정착을 잘 해야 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 문제점들이 좀 발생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팔십육 년생입니다.
아, 팔십육 년생을 보니까요. 일단은요, 뭔가 마음가짐도 좋고, 어, 뭔가 내가 하려고 하는 어떤 의지나 어떤 노력, 이런 것도 굉장히 가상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마음심이 굳어야 되는데 이 끈기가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제들이 하나둘씩 발생을 하죠. 이게 이제 일월 달에 이제 이 변화예요. 그래서 이제 노력은 하지만 내가 성취하려고 하는 부분이 잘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굉장히 좀 자신에 대한 어떠한 이 능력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모든 부분에 있어서 불만족스럽다. 그러니까 좀 짜증도 나고 몸도 무겁고 몸이 가벼워야 되는데 사람이 몸이 무겁다 보면 정신도 굉장히 좀 해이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보였어요. 어, 일단은 우리가 이러잖아. 오라는 곳은 많고 내가 갈 데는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사실상은 내 마음에 드는 곳이 없다. 음, 갈 데는 많아. 갈 데는 많고 오라는 데도 있어. 그러나 이거는 이제 취업이나 직장 부분에 있어서도, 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좀 갈등을 많이 좀 겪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요, 내 위병, 음, 염증, 어, 뭐 속, 뭐 요런 게 굉장히 또 일월 달에 좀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약 드시는 분들은 꾸준히 드시고 운동도 좀 하시고 신체적인 어떤 부분에서 다이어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좀 다이어트를 하시고, 음, 요런 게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그래야지, 어, 이게 이제 이 범띠분들이요, 다음 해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 해에는요, 어, 뭔가 내 몸에 어떻게 수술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잘 관리하시고, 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을 내 몸을 정말로 잘 관리하고 보호를 하자. 그래야지 위기를 넘어간다. 아, 칠십사 년생입니다. 이분들은요, 좀 하던 것을 내가 중도에 포기할 일이 생기기도 할 수 있다. 이거는 이제 건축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사업적으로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뭔가 내가 하려던 어떤 계약건이 좀 약간 뒤로 밀려갈 수도 있고요. 좀 약간 멈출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해야 되고요. 그리고 아무거나, 어, 이렇게 덥석 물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뭐 투자라던가 아니면 내가 뭘 산다던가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큰 돈이 들어갈 때는 굉장히 생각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단은 한두 개 뭔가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을 정리를 하지 않으면 결국은 큰 손해가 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금전적으로도 굉장히 큰 손해가 나고요. 굉장히 좀 힘이 들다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어, 밀려져 있는 부분들, 내가 해결하지 못한 이런 부분은 좀 빨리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것은 금전에 대한 빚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동운이 좋으니까 움직이시는 거는 좋은데요. 아무래도 직장이라던가 이사라던가 이런 부분은 일월 달을 피해서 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육십이 년생입니다. 아, 이분들은 생각은 많아. 생각은 많고 뭔가, 어, 자꾸 엄한 데에 자꾸 생각이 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엄한 생각을 많이 한다? 뭐 이건 잡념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음, 쉽게 포기하지 못하는 것들. 그러니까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이걸 해야 되는데. 그런데 사실상 보면은 내 몸이라든가 여건이라든가 이런 걸 환, 어, 좀 생각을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내 주변 환경도 생각해야 되고 내 자신도 생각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하고 싶은 것만 태산같이 쌓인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근심이 늘어난다. 그래서 이제 병액수라는 게 있어요. 병액수는 내가 생각지 않게 내 몸에 병이 오는 건데요. 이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병원 출입을 내가 좀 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큰 병이 될 수도 있고 작은 병이 될 수도 있지만 이거는 각각의 생년월일이나 그분에 따라서 또 바뀌기도 하니까 이건 잘 알아보시는 게 좋고요. 일단은 여행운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에는 뭐 장거리든 작은 거리든 뭐 아니면은 뭐 단거리든 뭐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약간 어, 트러블, 뭔가 가족 간에, 그 다음에 아니면 뭐 친구, 아니면 뭐, 뭐 하여튼간 왜 이런 거 있잖아. 뭐 세입자와 뭐 주인과의 어떤 관계, 뭐 이런 것처럼 어떤 대화에서 뭔가 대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트러블이 일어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뭔가를 내가 샀는데 이걸 팔아야 되는데 이게 잘 안 팔린다? 아직 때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십 년생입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뤄낸 것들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될 수 있다. 이거는 뭔가 잘 챙겨야 된다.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집을 샀어요. 집을 샀는데 집을 수리를 하려고 그래. 근데 일월 달에는 이 집 수리를 하지 않는 게 좋고요. 또 그리고 일월 달에는 자동차를 사지 않는 게 좋고요. 일월 달에는 <laughs> 혹시나 내 자손이 결혼을 한다면 적극적으로 말리셔야 되고요. 일월 달에는 상가집에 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하지 말라는 게 많죠. 일단은 가까운 지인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친척이라던가 아니면 가족 간에도 절대 금전거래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왜냐면 이것이 싸움이 될 수가 있고요. 오히려 이게 이제 관공서를 드나들 수도 있고 관재권이 끌 수도 있습니다. 혹시나 요때 아 나는 어 뭔가 어 외롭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는 시점이 된다라는 건 둘에서 하나가 될 수가 있다는데 혹시나 어 이제 같이 사시는 분들 중에 몸이 아파서 갑자기 또 돌아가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좀 잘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은 어, 한 번은 이렇게 고비가 크게 와요. 그런데 이런 고비가 하필이면 이 신년에 들어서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조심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어떤 분들은 집안에 어, 이렇게 신년이 들어서 아, 나는 저 나무가 굉장히 마음에 안 들었어. 그래서 저 나무를 베버려야 되겠어 하고 그 나무를 뚝딱 벱니다. 그리고 장작으로 써요. 근데 결국은 그 집안에 상문이 크게 듭니다.
네, 이런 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어, 시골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러죠. 아궁이 같은 것도 함부로 고쳐서는 안 된다. 근데 일월 달에는 웬만하면 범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뭔가를 새롭게 하는 것도 좋아요. 새롭게 하시는 것도 좋은데 이왕이면 어, 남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 자신이 혼자 스스로 해결을 하고 알아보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혹시 이 매매라던가 뭔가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일월 달에는 좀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일월 달을 피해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범띠분들의 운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